안녕하세요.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 이번 영상은 단타 매매 영상입니다. 1월 20일 전일 보유하고 넘어온 웰크론한텍은 장 시작 이후 살짝 상승하고 빠질 때 오늘도 힘이 없는 듯해서 적당히 매도하여 0.8% 15,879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매도했는데 오후장에 급등이 나오더군요. 그리고 삼아알미늄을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관점은 고가권에서 박스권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하려는 듯 보여졌고, 오늘 분봉상 시가 회복하며 매수세가 강하다고 생각되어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그렇다 할 상승도 하락도 나오지 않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세 종목도 큰 흐름이 없어 보유하였습니다. 20일은 이렇게 두 종목 대응하였고 15,879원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21일 대덕전자가 장 시작하고 살짝 상승하려고 했지만 빠졌고, 일봉상 눌림 이후 상승 흐름이 유지된다 생각되어 이날도 보유하였습니다. 그리고 종가 매매로 들어간 까스텔바작은 4%권 수익 줄 때 팔지 못해서 보유하고 있었는데 손절가인 14,150원을 분봉상 이탈하여 눈물을 머금고 마이너스 6.85% 206,906원을 손절하였습니다. 그렇게 매도한 금액으로 클라우드에어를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관점은 일봉상 5일 매물을 갭 상승으로 시작했고, 일봉 박스권 돌파도 하고 있으며 분봉상으로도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모습에 호가창도 좋아 보이고 VI 직전이나 2240원에 물량이 있어 단타가 가능하겠다 생각되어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이후 VI가 걸렸고 VI가 풀리고 적당히 매도하여 3.16% 88,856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부T&D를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관점은 클라우드에어랑 비슷한 느낌으로 5일 매물과 단기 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에 분봉상으로도 돌파 느낌이 들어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크게 상승하거나 이탈하지 않아 보유하였습니다. 21일은 이렇게 매매하였고 마이너스 11만 8,500원 손실로 마감하였습니다.
22일 오늘은 대덕전자가 장 시작과 동시에 상승하려는 듯 했으나 빠지는 모습에 오늘 빠진다면 다시 하락할 것 같아서 적당히 매도하여 1.99% 59,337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오늘 첫 매수 종목은 한전산업입니다. 매수 관점은 일봉상 하락 추세를 돌려 상승하려는 모습이었고 분봉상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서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상승하여 VI 직전에 절반 매도하였고 VI가 풀리고 적당히 매도하여 4.8% 47,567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단테 떡상이 검색기에 KPX생명과학이 떠서 데드기법 자리에서 상승하려나 보다 싶어서 매수하였고 매수 이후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꼭지에서 잘 판 것 같네요. 8.98% 18만 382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떡상이 검색기로 수익을 낸 뒤 한 번 더 떡상이에 오킨스전자가 떴는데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고민을 좀 하다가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운 좋게 상승해 주어 3분의 2 정도 매도하였는데 다시 매수가까지 내려와서 재매수하였고 상승하지 않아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까스텔바작이 왜 자꾸 눈에 띄는 건지 이 종목의 매수 관점은 고점에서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한다고 생각되어 매수해 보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까스텔바작은 손 안 댈 겁니다. 대체 이번 상승 파동에 몇 번째 손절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장 끝날 때 빠져서 한 호가라도 높게 손절하려다가 훅 빠지는 바람에 종가로 잘라버렸네요. 마이너스 6.73% 13만 4,045원 손실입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19만 780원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보유 종목은 삼아알미늄, 서부T&D, 오킨스전자, 갤럭시아머니트리 4종목입니다. 감사합니다.